어젯밤에 온 폭풍우 때문에 전부 진흙탕이 돼버렸어. 난 진흙이 정말 싫어. 내 깃털만 엉망으로 만들어버리고 질척거리기만 하지 아무 쓸모도 없잖아.
오, 난 진흙이 좋은데. 푹 젖을수록 정말 좋잖아. 너무 행복해.
젖었든지 말랐든지 간에 그냥 흙일 뿐이야. 지저분해. 정말 정말 지저분해.
난 젖지도 더러워지지도 않았어. 이 굴을 찾아서 난 밤새 하나도 안 젖었지. 우와! 지렁이다! 전에는 지렁이들이 여기 없었는데 도대체 어디서 온 거지?
뭘 그렇게 보고 있어?
샌디! 지렁이를 보고 있었어. 어젯밤엔 여기 없었는데 비가 온 뒤에 이렇게 나타난 거 있지?
어디선가 짠하고 나타난 것 같단 말이지? 음, 이 지렁이에 관한 미스터리를 풀고 싶니?
진흙과 관계가 없다면 좋아. 뭐 음, 조금은 괜찮아. 아주 조금만.
하나, 셋!
둘,
넷!
탐험을 떠나자, 팡팡!
탐험을 떠나자! 팡팡! 떠나요 모두 다 함께 신기한 세계로. 놀라운 이야기 가득 넘치는 자연으로 떠나요.
갑자기 나타난 지렁이에 관한 사건이라. 어, 좋았어. 얘들아, 행운을 빌게.
어, 미안해, 이지. 그런데 지렁이가 어디서 왔는지 알 것 같은데 바로 하늘이야. 어젯밤에 지렁이 비가 왔던 거야.
그, 그건 아니야, 로지. 지렁이는 하늘에서 비처럼 내리지 않아. 어떻게 왔는지 내가 말해줄게. 오토바이를 타고서 왔을 거야.
부릉부릉! 지렁이들아, 달려!
<laughs>
아, 이런. 또 비가 올 것 같은데 지금보다 더 질척거리겠어. 지렁이가 어떻게 나타났는지 빨리 알아내지 않으면. 으악! 지렁이가 없네.
그럴 리가. 방금 여기 있었잖아.
내가 하늘로 올라가서 어디 갔나 한번 볼게.
뚜루두 뚜루루뚜뚜.
샌디, 지렁이가 없어졌어. 지금 하늘로 가서 찾아볼 거야.
지렁이를 멀리서 찾으려 하지 말고 가까이서 찾아봐. 내가 필요하면 바닷가로 와. 폭풍이 올 때 파도는 정말 멋지거든. 서핑이 최고야.
가까이서 보라고? 잘 모르겠는데.
탐험가 장비 중에 가까이 볼 수 있는 게 분명 있을 거야. 음, 오리발인가? 아니야. 바나나 깎기. 아니지. 아하! 탐험가용 돋보기가 여기 있어.
좋았어!
좋았어. 이제 가까이 볼 수 있겠는데? 근데 어디를 찾아보지?
준비됐니? 흙 속을 찾아보자. 지렁이를 찾을지도 몰라. 우와! 흙 안에 이것저것 뭐가 많아.
그래, 조그만 나뭇잎들이 보여.
바위 부스러기도 보여. 어, 잠깐만! 바위에 다리가 있어서 움직이는데?
아, 그건 바위에 다리가 있는 게 아니고 흙 속에 사는 벌레들이야.
난 항상 흙 속에서 놀았으면서 이렇게 벌레가 많은지 정말 몰랐어. 세상에, 흙 속에 뭐가 이렇게 많지? 더 보고 싶어. 나 들어가서 볼래.
너, 어, 응?
응.
로지! 우린 지렁이를 찾기로 한 거였잖아.
어, 한 마리 찾은 것 같은데? 봐봐. 이리 와봐, 꼬마야. 으, 이, 아. <laughs>
음?
그건 지렁이가 아닌데?
잘 봐. 나무에 붙어 있었잖아.
점점 바람이 세지고 있어. 곧 비가 쏟아질 것 같아. 우와, 뿌리를 찾았네.
어우, 이게 뿌리라는 거야? 그런데 뿌리가 뭐야?
뿌리는 나무의 일부로 땅속으로 자라는 거야. 나무는 뿌리를 통해 땅속의 양분을 흡수하는 거지.
잠깐! 꽃들도 뿌리가 있잖아. 그럼 걔들도 땅에서 양분과 물을 얻는 거야?
물론이지. 표토라는 거 정말 멋지지.
표토? 지금 흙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잖아.
어, 같은 뜻이야. 과학자들은 흙을 표토라고 불러.
아, 그렇구나. 표토. 우리는 이번 탐험을 통해서 표토에 대해 알게 되었어. 표토 안에는 매우 작은 돌들, 나뭇잎에 온갖 벌레가 있는 걸 발견했어. 그것뿐만 아니라 나무에게 양분까지 공급한다고? 와, 대단하다.
어, 그런데 지렁이가 안 보이네.
당연하지. 표토에는 이미 다른 벌레들로 꽉 차 있어서 지렁이가 있을 자리는 없어요.
정말 그렇게 생각해? 어? 어?
비가 오려나 봐. 어서 비를 피할 수 있는 장소를 찾아보자.
잠깐! 이 미스터리를 풀려면 바로 여기 이대로 있어야 돼. 지렁이를 어떻게 다시 찾을 수 있을지 알겠어. 우리가 처음으로 지렁이를 본 게 언제였니?
맞아! 큰 비가 온 다음이었어.
그리고 지금 비가 오려고 하잖아.
아하! 그럼 비가 올 때 여기 서서 지렁이가 오는 걸 지켜보면 되겠네?
그러면 어디서 오는지 알 수 있을 거야.
모두 비 맞을 준비하자.
음,
어?
음,
응.
음. 어떻게 된 거야? 지렁이가 안 돌아왔어. 괜히 나만 온통 흙투성이가 됐잖아.
지렁이를 다시 볼 수 없나 봐.
뭐가 그렇게 웃겨, 로지?
<laughs> 뭔가가 날 간지럽혀. <laughs>
나도 그래. 느낌이 마치 <laughs> 지렁이가 돌아왔어.
지렁이가 돌아왔어.
이 아래 표토 속에 있었던 게 틀림없어.
맞았어. 지렁이는 우리가 걸어다니는 땅 바로 아래 촉촉한 흙 속에 살고 있어. 지렁이는 살아가려면 몸이 촉촉해야 해. 그래서 주변에 흙이 필요한 거야. 그리고 비가 오면 땅 위로 나와서 돌아다닐 수 있기 때문에 비를 좋아하는 거야.
우와! 계속 우리 발 아래 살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비가 오고 표토가 젖으면 지렁이를 볼 수 있었던 거네. 비가 오지 않을 땐 표토 속에서 있었던 거구나.
그런데 표토 속에서 어떻게 움직이지? 힘들 것 같은데.
표토 안에 작은 나뭇잎 같은 게 많았지. 지렁이는 표토 속을 돌아다니면서 그런 걸 먹어치워. 그러면 통로가 생기니까 움직일 수 있는 거야.
우와, 표토 속에 있는 것을 먹으면서 자기가 움직일 터널을 만드는구나. 멋지다.
그래, 맞아. 그리고 필요 없는 표토는 다시 지렁이 몸 뒤로 빠져나와.
그러면 표토에게 나쁜 거 아니야?
아니야. 그 분비물이 표토를 건강하게 만들고 식물의 양분을 많이 생기게 해서 나무와 꽃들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거야.
알겠다. 지렁이는 표토 속에서 표토를 먹으면서 길을 만들고, 그러면 식물들과 나무들이 지렁이가 남긴 분비물에서 양분을 얻는 거구나.
아하, 그럼 지렁이도 표토가 필요하고 표토도 지렁이가 필요한 거잖아.
야호!
야호!
이지, 아직도 흙이 더럽다고 생각하는 거야?
절대 아니야. 그냥 흙이 아니라 표토잖아. 표토가 없었다면 내가 살고 있는 나무도 없었을 거 아니야.
그리고 표토는 수많은 작은 생물들의 집이기도 하지.
하루 종일 땅속을 파도 그 작은 생물들을 다 못 찾을걸? 개미, 딱정벌레, 지네, 바퀴벌레, 노래기. 그리고 그중에 최고는 지렁이야. 종류는 끝도 없이 많아.
표토 속에서 꿈틀꿈틀거리면 재미있을 것 같은데 나도 지렁이였으면 좋겠다.
그럼 지렁이가 되어볼까?
<laughs>
<laughs> 자신이 지렁이라고 생각하고 움직여봐. 꿈틀꿈틀.
이제 방금 비가 왔다고 생각하고 맨 위에 있는 진흙에서 지렁이처럼 꿈틀거려보자. <laughs>
괜찮아. 나도 진흙이 좋아. 다들 들어와. 야,
우린 가장 멋진 탐험대. 우리는 가장 멋진 친구들. 우리가 힘을 합치면 어떤 어려운 문제도 해결할 수 있어. 풀어낼 수 있어. 우리는 뭐든 해내는 아이들. 어떤 어려움도 예! 이겨내죠. 우린 팡팡 자연 탐험대. 자연의 신비를 알아내죠. 우리가 힘을 합치면 어떤 어려운 문제도 해결할 수 있어. 풀어낼 수 있어. 우리는 뭐든 해내는 아이들. 어떤 어려움도 예! 이겨내죠. 팡팡 자연 탐험대. 팡팡 자연 탐험대. 팡팡 자연 탐험대. 팡팡 자연 탐험대.
우리는 팡팡 자연 탐험대.
우리는 팡팡 자연.